Hari ini ada kabar baik. Hari ini pasti ada kabar baik. Hari ini ada mujizat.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 Aku bisa. Kalau dicoba bisa. Aku pasti bisa. Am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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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eluya. Luar biasa kota semua. 네, 믿음의 여러분, 오늘 또 제22호 원주민교회 건축 24일째 아침을 맞았습니다. 제가 지난밤에 한 11시 정도 넘어서까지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laughs> 예, 저도 이제 일을 마치고 오늘 좀 늦게 일어났어요. 왜냐면 또 새벽에 잠을 자는데 어디서 고양이 이 새끼가 울음소리가 밤새도록 나는 거예요. 울음소리가 밤새도록. 어디서 이렇게 새끼 울음소리가 나는지 새벽에 일어나서 막 찾느라고 잘 못 자서 새벽 3시, 1시부터 계속 잠을 12시 잤는데 1시, 2시, 3시에 자꾸 깨가지고 못 들은 거예요. 잠을 못 잔 거예요. 고양이 소리 때문에. 조그만 고양이 새끼가 어디 있나 침대 밑을 봤더니 전 몰랐는데 그전에는 침대 밑에 또 개가 와서 똥 싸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개가 똥 싸는 게 있고 고양이가 울어대고 그 의자 밑에서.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그런가 우리 그리스도 사랑에 끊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배고픔, 분의 위험에 가리겠습니까? 제가 참 이곳에 와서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샤워를 하고 저 에어컨 있는 데서 물 틀면 뜨거운 물이 콸콸 나오고 그 양변 수세식 변기 앉아서 이 화장실 이용하고 하는 사람이 이 시치도 없고 화장실도 없고, 물론 제가 이제 어제 급히 내려가서 이 드럼통 하나를 사서 물을 받아서 어렵게 물을 이제 그 뭐죠, 저희 정화조 청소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차로 갔다가 이 정글에 물을 이렇게 큰 물탱크에 실어서 보관을 해요. 저기 보면 이제 저기 보면은 저기 나무 밑에 물탱크가 있거든요. 나무 밑에 저기 나무 밑에 물탱크인데 이런 데다 보관하는데 이것도 한 번에 사는데 2만 원에서 3만 원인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돈이 없어요. 뭐 그 저기 산에 올라가서 그 바나나 하나 따고 열매 따먹고 사는 돈을 그것조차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면 그물을 받아서 목욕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여하튼 그런데 또 오늘도 이렇게 믿음으로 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여기 오려면 비행기를 타고 오는데 비행기에 누가 있어야 되냐? 비행기 기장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파일럿이 있어야 비행기가 이륙할 수 있고, 또 큰 배를 타고 또 옮기려면 그 배에 항해사가 있어야, 선장이 있어야 배가 움직이듯이 우리 인생에도 기장이 필요하고 항해사가 필요하고 운전사가 필요한 거다. 근데 그 운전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 운전사가 되셔 우리가 원하는 곳마다 우리를 옮겨주시고 데려다 주시고 원하는 곳을 사다 주시고 하는데, 그 운전사 없이 인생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얻을 수도 없고 결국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갈 자가 없다라고 말씀했는데 우리 인생이 천국에 다다를 수 없다라고 아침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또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삶이 우리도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길 수 없습니다. 여기 또 이제 그 십자가 탑을 오늘 마무리, 그 십자가 탑 마무리하고 있고요. 어제 이제 여기 천장 작업 어제 이어서 오늘도 계속 천장 작업하고 있고, 외변 벽면 작업 상단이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되어 가고 있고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 것은 제가 아마 여러분께 기도를 한번 나눈 것 같은데요. 3일 이틀 전이죠? 3일 전에 월요일 날인가요? 월요일 날 제가 아침 새벽 기도하는데 물이 없어요. 일단 제가 너무 씻기가 힘드니까 그걸 이제 두고 이제 어려운 가운데 기도하는데 하나님 갑자기 성령님을 통해서 제 마음 가운데에 깊으신 뜻을 두어 기도하게 하지 만드시더라고요. 여기 물을 좀 냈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목사님이 여기 요 앞에서 어제 아침에 여기서 저 바켓 하나 갖고 목욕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30년 동안 살아오셨겠죠. 그런 마음을 두고 기도를 했는데 우리 신실한 믿음의 교육자이신 미국의 모니카 리 권사님께서 우물공사비 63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실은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아버지 여러분께 급한 일이 있어서 그 밑에 내려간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우물 공사하는 사람을 찾으러 내려갔었어요. 근데 때마침 그 사람이 또 다른 정글에 이제 출장 공사, 우물 파는 공사를 갔다 그래서 어제 만나지 못했는데 일단은 그분 연락처를 받아왔고 그분이 또 요 옆에 우물을 엊그저께 여기 뚫었다고 얘기를 해서 아마 그분이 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은 여기 우물 공사하는 거에 대해서 뭐 여기가 이제 물이 없는 지역이라 좀 찾는데 시간이 걸리고 하는데 때마침 이 옆에 한 500m, 1km 떨어지는데 우물이 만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같은 물줄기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우물공사까지. 우리 하나님 너무너무 내가 너무 놀라운 게 다 들어주셨어요, 기도를. 정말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기도를. 왜? 왜냐하면 제가 비록 벌레만도 못한 자이나 뭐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니까 저보다 먼저, 가족보다 먼저, 자식보다 먼저, 부모보다 먼저 제 몸 아끼지 않고, 그렇다고 제가 특별하게 잘하는 건 아닙니다. 특별히 잘하는 건 똑똑하지 않고 배운 것도 없고 목사도 아니고 선교사도 아니고 뭐 훈련 받지 못했고 집사도 아닙니다, 저는. 그러나 이제 주님의 부르심이 받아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선교를 나오고 성령님의 음성에 따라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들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에 내가 이제 다 선포를 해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목사님 난리가 났고 우리 성도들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 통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니까 우리의 선장 되시고 우리의 기장 되시고 우리의 운전대 되시는 하나님을 찾아라. 그러면 여러분의 필요한 거 모든 삶에 필요한 것들 다 더해주신다라고 그렇게 기도를 나눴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희 이제 우물공사 준비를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돌아가기 전까지 이번 주일 정도에는 돌아갈 것 같은데 그 전에까지 제발 이 우물공사가 여기서 시작될 수 있기를 저는 이제 소망하고 있고, 또한 세계복음화 개척센터 집로공사 아직 대출 받았는데 그거는 왜 안 채주죠? <laughs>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는 거예요, 사실은. 저거를 꼭 기도하는데 이거는 우물공사는 한 번만 했는데 한 번에 딱 된 거예요. 집로공사는 대출까지 받았는데 아직도 안 되고. 그러나 주님의 뜻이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 그 기도를 끊이지 않고 계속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셨던 23호 원주민교회 건축부지 오늘도 이제 새벽으로 본격부터 기도를 시작했죠. 제 마음은 참 흠촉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사람이 보는 것과 다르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흠촉해서 그 준비된 성도분들, 교회 없이 베니아판에 양은철판에 그 분들이 그렇게 땅을 파놓고 5개월 동안 6개월 동안 20년 동안 교회 갖지 못하고 기도하고 있던 그분들의 기도가 이루어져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길을 우리의 만드신 길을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그래 우리를 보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 우리 발걸음까지 세고 머리카락이 세는 분 하나님께서 그 24의 원주민교회 정말 이제 저는 이번 월라리교회 20, 20호, 25, 25, 22호 교회 세 개 한 달에 동시에 한 달 두 달 사이에 세 개 지면서 저도 믿음이 많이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자신 있게 하나님께 지금 믿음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 돌아가기 전까지 24호 원주민교회 채워지기를 간절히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곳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분이 벌써 뭐 저는 그렇게 믿음도 없고 높은 사람도 아닌데 이제 소문이 들었겠죠. 섬이다 보니까 이런 소문이 빨리빨리 나는 거예요. 소문이 풍 빨면 그래서 보면은 옛날 1903년에 영국 웨일섬에서 성령 부흥 운동이 났고 그 다음에 1905년 민인을 갖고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처음 시점은 1903년 웨일섬에서 신학교 전도사였어요. 그 수요 예배 때 목사님한테 목사님 제가 오늘 학교에서 기도 가운데 한 성령님께서 주신 말씀인데 그거를 좀 나눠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그 1903년에 웨일즈 신학교 신학생한테 그랬더니 그럼 짧게 해라. 근데 올라가서 우리가 모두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밖에서 나가서 복음 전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것이 웨일즈 섬에 큰 성령 회개 대운동이 일어나서 몇 년 동안입니까? 그 웨일즈 섬에 경찰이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감옥이 텅텅 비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성령이 떨어지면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개하고 나와서 경찰이 감옥이 필요 없을 정도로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이 있기를 기적이 다시 24호 23호 원주민교회 건축이 시작합니다. 제가 가기 전에 1,500만 원 와서 좋아 시작하는 거 여러분한테 다시 보면 여러분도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저도 보고 거기에 있는 원주민들 보고 오늘 건축하는 이곳들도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주시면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제가 또 이렇게 흥분이 좀 해서 좀 길어졌는데요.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 강호 축복 손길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하며 이상 인도네시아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